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소속 기간제 노동자들과 부당해고 소송을 벌이고 있는 횡성군이 올해부터 기간제 채용 때 1년 단위가 아닌 9개월 미만의 단기 계약을 맺습니다. 횡성군은 올해부터 기존에 해왔던 1년 단위가 아닌 9개월 미만으로 기간제 계약을 체결하고 채용 공고 때 공무직 전환을 못 박은 경우만 무기계약직인 공무직 전환 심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과거 정부의 공공부문 정규직화 정책 시기, 근속 2년이 지난 기간제를 공무직으로 전환했던 전례와 차이를 두기 위해서입니다. 한편 대법원은 지난 7월 주심 대법관을 배당하고 횡성 부당해고 사건 심리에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사회적 처방사업 1년을 맞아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이 포럼을 열고 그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점검했습니다. 밥상공동체는 지난해 10월부터 만성질환, 우울, 사회적 고립 위험이 있는 55세 이상 117명의 장노년층을 선별해 댄스, 메이크업, 헬스, 원예 등의 맞춤형 사회적 처방 2,400여 건을 제공했습니다. 스마트 사회적 처방 사업은 장노년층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회적 처방을 내리고 맞춤형 복지 프로그램과 스마트 돌봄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으로 공공과 의료계, 학계, IT 업계 등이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9월 21일 치매 극복의 날을 맞아 원주에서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오늘 기념식에는 원주 치매안심센터 치매 환자 가족과 시민 등이 참석했고 축하 공연, 유공자 표창에 이어 치매 인식 개선 영화 공모전 최우수작이 선정됐습니다. 원주시 치매안심센터는 오는 24일까지 어린이 대상 인형극, 치매 관련 영화 상영과 인식 개선 캠페인 등을 진행합니다. 치매 극복의 날은 치매 관리의 중요성을 알리고 치매를 극복하기 위한 범국민적인 공감대 형성을 위해 제정됐습니다. 제14회 박경리 문학상 수상자로 인도 출신의 작가 아미타브 고시가 선정됐습니다. 박경리 문학상 심사위원단은 작가의 작품들이 탈식민주의 문학과 생태문학의 지평을 넓히고 자연을 포함한 하위 주체들의 목소리를 진지하게 담아낸 점을 높이 평가해 수상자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상식은 다음 달 23일 호텔 인터불고 원주에서 열리고 수상 작가와의 만남 강연도 열립니다.
박경리 문학상은 토지문화재단이 2011년에 박경리 작가를 기리기 위해 제정한 문학상으로 대한민국 최초의 세계 작가상입니다. 오늘 오전 5시 10분쯤 원주시 지정면 신평리 차면사거리에서 대형 유조차가 신호등 등 도로 구조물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보행자 신호등과 교통 표지판이 파손되면서 교통 안내를 위한 자원봉사자들이 배치됐습니다. 경찰은 유조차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화재 시 신속한 화재 진압을 막는 소방차 전용구역 위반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주 소방서에 따르면 아파트 소방차 전용구역 위반 신고에 따른 과태료 부과는 2023년 2건, 2024년 8건에서 올 들어 9건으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3년간 원주에서는 261건의 주택 화재 가운데 37%인 97건이 아파트에서 발생했습니다. 소방서는 단속 대상인 100세대 이상의 아파트 7개 단지를 대상으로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위반 시 과태료 부과에 적극적으로 나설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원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